가볍고 재미있게 보는 팩트체크 가제트 시간입니다. 정부가 주택난 해소를 위해 최근 전국 곳곳에 신도시 건설 계획을 발표했는데요. 그런데 신도시 발표 이전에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들이 해당 지역에 땅 투기를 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이 같은 소식이 알려지자 대다수 국민들은 크게 공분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이 문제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김 기자, 우선 어떤 내용이죠?
네, 한국토지주택공사 LH 직원 열네 명이 경기 광명 시흥신도시 지정 전 해당 지역에서 투기 목적으로 토지를 매입했다는 의혹입니다. 이들이 매입한 토지 규모는 이만 삼천여 제곱미터, 약 칠천 평 정도인데요. 대부분 신도시 지정 전에 사들였다고 합니다.
네, LH 직원들이 개발 예정지역 지역에 땅 투기를 했다는 것은 개발 정보를 미리 빼돌렸다, 뭐 이런 추측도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? 어떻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엘에이치는 신규 택지 확보와 보상 업무를 총괄하는 공공기관입니다. 통상 신도시 개발은 국토부가 개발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나서는 과정에서 엘에이치와 개발 계획 등을 공유하는데요. LH 직원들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이 같은 개발 정보를 빼돌릴 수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그럼 이번 의혹은 어디서 제기된 겁니까?
네, 참여연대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은 제보를 받고 해당 지역의 토지대장을 분석한 결과 이 같은 의혹이 사실로 드러났다고 이일 기자회견을 통해 발표했습니다. 이들의 토지 매입 기간은 지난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이며 수도권 LH 직원 열네 명과 이들의 배우자, 가족이 모두 열 필지를 백억 원가량에 매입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
네, 백억 원이면 매우 큰 금액인데요. 일개 직원들이 백억 원이나 되는 땅 매입 자금 어떻게 마련한 것인가요?
토지 매입대금 백억 원가량 가운데 약 오십팔억 원은 금융기관 대출로 마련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. 이들은 사들인 농지의 신도시 지정 직후부터 대대적인 나무 심기를 벌인 정황도 포착됐는데요. 보상액을 높이기 위해 치밀하게 계획된 행위로 의심되는 부분입니다.
네, 김 기자 이야기를 듣고 보니 LH 직원들의 이 같은 땅 투기는 비단 이번 건에만 뭐 그치지 않을 것이다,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떻습니까?
네, 참여연대와 민변은 이날 제기한 의혹이 빙산의 일각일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제보를 받아 무작위로 선정한 일부 필지를 조사해 나온 의혹이 이 정도인데 더 큰 규모의 투기와 도덕적 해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면서 감사원의 공익감사를 청구하겠다고 했습니다. 투기 의혹 전수조사 대상을 광명시흥 신도시에 국한하지 말고 여섯 개, 삼 개 신도시 전체로 넓혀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.
그럼 엘에이치는 이번 사태에 대해 뭐라고 하고 있는가요?
엘에이치는 이날 참여연대 등의 발표 직후 열네 명 중 열두 명은 현직 직원이고 두 명은 전직 직원으로 확인됐다며 열두 명에 대해서는 즉각 업무에서 배제하는 인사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.
네, LH 직원들의 이번 땅 투기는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땅 투기로 명백한 범죄 행위에 해당된다, 뭐 이런 지적이 높은데요. 사법당국의 철저한 수사가 필요해 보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김 기자, 듣겠습니다.